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는 아주 익숙한 이야기죠. 길 잃은 양 한 마리의 비유를 통해서 그 안에 담긴 아주 깊고 놀라운 하느님의 마음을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 우리가 이미 다 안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이야기 속에 어쩌면 우리 각자를 향한 하느님의 특별한 사랑의 계산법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
마태복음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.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? 어떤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남겨둔 채 길 잃은 양을 찾아 나서지 않느냐? 그가 양을 찾게 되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길을 잃지 않은 아흔아홉 마리보다 그 한 마리를 두고 더 기뻐한다. 이와 같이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. 참 인상적인 시작 아닌가요? 예수님께서는 그냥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게 아니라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고 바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. 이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함께 목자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이야기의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모든 사건의 중심에는요, 딱 한 마리 길을 잃어버린 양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양을 대하는 목자의 선택이 있죠. 사실 언뜻 보면 이게 잘 이해가 안 가는 선택이거든요. 여러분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아흔아홉 마리. 이건 뭐 안전하고 확실한 자산이잖아요. 이걸 그냥 산에 남겨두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 한 마리를 찾아 나선다? 세상의 눈으로 보면 이건 정말 무모하고 어찌 보면 어리석은 결정이죠. 우리가 만약 사업을 한다면 당연히 아흔아홉을 지키는 게 맞지 않겠어요? 그런데 도대체 왜 목자는 이런 위험천만한 모험을 하는 걸까요? 그 이유는요, 바로 목자의 계산법이 우리랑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. 효율이나 이익이 아니라 오직 사랑으로 셈을 하는 것. 그게 바로 하느님의 셈법입니다. 자, 이걸 보세요. 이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나죠. 세상의 셈법은 간단합니다. 더 큰 이익을 위해서 작은 손실 정도는 감수해라. 아흔아홉을 위해서라면 하나쯤은 포기하는 게 합리적이다. 이렇게 말하죠. 하지만 하느님의 셈법은 와, 이건 완전히 다릅니다. 그분에게 길 잃은 한 마리는 그냥 백분의 일이 아니에요. 그 한 마리가 남아있는 아흔아홉 마리 전체와 똑같은 무게를 갖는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이 계산의 기본 단위가 사랑이기 때문이죠.
근데 궁금하지 않으세요? 어떻게 백 마리 중에 딱 한 마리가 없어진 걸 바로 알았을까요? 그건 모든 양, 한 마리 한 마리를 다 알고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이에요. 착한 목자에게 양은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. 마치 온 우주에 오직 그 양 한 마리만 존재하는 것처럼 그렇게 유일무이하고 소중한 존재로 사랑받는 거죠.
바로 하느님께서 저를 그리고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고 계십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비유를 우리 자신의 이야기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. 복음 속에 나오는 그 길 잃은 양, 어쩌면 그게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일 수 있다는 겁니다. 예수님께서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라고 하셨잖아요. 그럼 여기서 말씀하신 작은 이들, 이 사람들은 과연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?
물론 첫 번째로는 어린이처럼 스스로를 낮추는 겸손한 사람을 뜻할 수 있습니다. 또 마음속에 욕심 없이 순수한 사람들을 의미할 수도 있죠. 하지만 정말 중요한 의미는 바로 세 번째에 있습니다. 하느님을 떠나 죄를 짓고 길을 잃어버린 우리 모두가 바로 그 작은 이이고 목자가 그렇게 애타게 찾는 길 잃은 양이라는 겁니다.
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. 하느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거나 단죄하지 않으신다는 것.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든 구원받지 못할 상황은 없습니다. 딱 한 가지 예외가 있다면 그건 우리 스스로가 싫어요, 안 돌아갈래요 하고 자비하신 아버지께 돌아가기를 거부할 때, 바로 그때뿐입니다. 목자는 이미 우리를 찾아 헤매고 있어요. 우리가 할 일은 그냥 돌아보는 것, 그것뿐입니다.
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잠깐 잊고 있던 존재들이 있죠. 바로 산에 남겨진 아흔아홉 마리의 양들입니다. 길 잃은 한 마리에 집중하다 보면 이들을 놓치기 쉬운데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역할이 있었을까요?
솔직히 좀 서운할 수도 있잖아요. 아니, 우리는 내버려두고 저 한 마리 때문에 가신다고? 하고요. 하지만 아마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. 왜냐하면 그들은 목자와 한마음이었기 때문이죠. 진짜 공동체는요, 목자랑 똑같은 마음으로 길 잃은 형제를 안타까워하고 그가 돌아오기를 함께 기다립니다. 무리를 떠난 양을 원망하는 게 아니라 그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거죠. 이 공동체의 사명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우리 역사 속에서도 똑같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독일의 마르틴 니묄러 목사님의 이 고백은 한 사람의 고통을 외면했을 때 어떤 끔찍한 비극이 일어나는지를 정말 뼈아프게 보여줍니다. 내 옆에 형제가 사라지는 것을 외면한다면 언젠가 내가 사라질 때 나를 위해 말해줄 사람은 아무도 남지 않게 된다는 무서운 경고입니다.
바로 이겁니다. 이게 이 비유가 우리 공동체에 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에요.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는 건 단순히 그 한 마리만을 위한 일이 아닙니다. 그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공동체는 결국 아흔아홉 마리 전체를 잃게 될 거라는 거죠. 우리 공동체가 정말 안전한지는 우리 중에 가장 약한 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이렇게까지 우리를 애타게 찾으시는 하느님의 사랑에 우리는 어떻게 응답하면서 살아야 할까요?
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눈 덮인 험한 산길을 버스 한 대가 아슬아슬하게 올라가고 있었어요. 승객들은 다들 불안에 떨고 있는데 한 소년만 아주 평화롭게 잠을 자고 있었죠. 사람들이 신기해서 깨워서 물었습니다. 얘야, 무섭지도 않니? 그러자 소년이 눈을 비비며 이렇게 대답했대요. 네, 괜찮아요. 이 버스 운전기사 우리 아빠거든요. 하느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산다는 게 바로 이런 마음 아닐까요? 내 인생이라는 버스의 운전대를 우리 아버지가 잡고 계시다는 믿음 말입니다. 그럼 이 믿음을 우리 삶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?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첫째는 맡기기입니다. 그 소년처럼 내 삶의 운전대를 온전히 아버지께 맡기는 거죠. 둘째는 감사하기입니다. 좋은 일이든 힘든 일이든 그 모든 것 안에서 숨겨진 의미를 찾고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찾아 나서기입니다. 나를 찾아오셨던 그 목자의 사랑을 본받아서 이제는 내가 길 잃은 이웃을 향해 직접 나아가는 사랑이죠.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여러분 각자에게 던져보고 싶습니다. 어쩌면 그 양은 가족과의 관계에서 멀어진 사람일 수도 있고 공동체에 적응하지 못해 힘들어하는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. 혹은 하느님을 잊고 방황하는 바로 내 자신의 모습일 수도 있겠죠. 오늘 우리 각자가 목자의 마음으로 찾아 나서야 할 그 한 마리의 양은 누구인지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